네, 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소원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건복지부가 2025년 기초연금 지급 기준을 오늘 발표를 했는데요. 오늘 매우 중요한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58년생부터 60년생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기존에 탈락했던 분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이 기초연금 1월부터 신청을 바로 하셔야만 되는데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2025년 기초연금 지급 기준이 확정돼서요. 보건복지부에서 오후에 이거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보도 시점을 보니까요. 네, 1월 1일 오늘이었었죠. 12시에 발표를 했고요. 네, 2025년 노인 단독 가구 소득 인정액은 월 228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네, 월 228만 원. 2024년에 보면요, 213만 원이었었는데 여기에 15만 원이 인상된 2025년 228만 원으로 인상됐어요. 여기에 해당이 되면은 기초연금을 받는다는 건데요. 자, 소득인정액을 하는 방식 같은 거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방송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왜 이렇게 인상이 됐나, 네, 이것을 말씀드릴 건데요. 단독 가구 기준으로 보면은 전년보다 7% 인상이 됐던 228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금액적으로 보면 약 15만 원 정도 되는데요. 소득인정액 15만 원은요, 여러분들의 이 자산 가치는 수천만 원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초연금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자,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 장관은 2025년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단독 가구는 월 228만 원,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으로 결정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노인 가구별 월 소득 인정액이 이 해당 선정 기준액 이하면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매년 왜 이렇게 이 소득 인정액을 확정되지 않고 조정되느냐? 네, 우리가 매년 이 70% 기준을 우리가 지급하기 때문에, 네, 요번에 그 70% 기준에 들어오시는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이제 1960년생들이 여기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베이비 부머들은 그분들의 이 자산 같은 것들이 또 상당히 많으신 분들이 있죠. 또 소득연금, 이 공적연금이었었죠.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70%를 정하다 보니까 매년 소득인정액은 올라간다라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단독 가구 기준으로 전년보다 7% 인상된 228만 원, 그리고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이면은 네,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연금 소득은 상향했다. 근데 부동산 하락으로 소폭만 상승됐다. 자, 2025년 선정 기준액은 2024년 대비 15만 원 단독 가구 기준이었었죠. 이 정도 높아졌는데, 자, 65세 이상 노인의 근로소득은 11.4%가 올랐고요. 공적연금, 국민연금 같은 것을 받는 사람들은 12.5%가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그런데 왜 7%만 소득 인정액이 올라갔을까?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부동산, 이런 자산 가치는요, 하락했죠. 네, 건물 토지 부분이 일정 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또 이 부동산 가치는 상당히 금액이 크기 때문에 건물 같은 경우 4.1% 마이너스가 됐는데 이것을 우리가 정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네, 7% 정도밖에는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네, 여기 2024년은 213만 원에서 228만 원, 15만 원이 올랐죠. 부부는 340만 8천 원에서 364만 8천 원. 네, 그래서 24만 원. 이것도 7% 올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요. 예, 소득 인정액 산정 시에 이렇게 재공제해 주는 게 있었죠. 예, 교육비, 의료비 공제를 해줬었는데, 우리가 함께 이 가구에 속해 있는 그분들의 이제 교육비, 의료비만 공제를 해줬었는데 그것이 아니고 비동거, 같이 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직계 존비속은 공제를 해주겠다. 또 기초연금을 신청해서 탈락한 수급 희망자에 대해 추후 수급 가능성 조사를 통해서 신청을 안내하는 수급 희망 이력 관리 제도를 개선한다. 근데 이거는 제가 늘 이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한번 탈락을 했는데 한번 탈락하면 계속 못 받는 줄 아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민원이 상당히 많았고 불만들이 많았었죠. 그런데 정부에서 이거를 개선하겠다고 했는데요. 여러분 그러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매년 1월 1일 날 되면 내가 다시 신청한다. 이렇게 기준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정부에서 얼마나 꼼꼼하게 이거를 해줄 것인가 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내가 작년 떨어지고 59년생, 재작년 떨어지고 58년생이죠. 떨어졌다 하더라도 요번에 다시 가서 지금 1월 시작됐죠? 네, 내일 가서 여러분 주민센터 가서 신청하셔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이 심사를 하는데. 그러면은 요번에 소득인정액이 228만 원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여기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선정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졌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1월에 바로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기존 탈락자는 다시 신청해라. 언제? 지금 가셔야 돼요. 네, 제 방송을 지금 보시는 분들은 내일 가시고, 네, 1월 달에 여러분 꼭 가셔서 다시 신청하시면 수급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2025년에 65세가 되어 새롭게 기초연금을 타시는 분들은 1960년생들이죠. 네, 자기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다. 네, 이것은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3월 1일 날 기초연금을 신청했으면은 4월분부터 기초연금 급여를 받겠습니다. 대개 4월 25일 날, 매월 25일 날 지급되는데 한 달 정도 소요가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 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기존에 탈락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가셔야 돼요. 지금 1월 달부터 신청을 하시면 지금 우리가 요번에 이 소득 상향된 이 소득 인정액은요, 1월부터 12월까지 들어오는 1960년생들의 대부분 이 자산소득이나 연금소득을 우리가 카운트해가지고 이거를 반영해 놓은 게 요번에 발표된 소득인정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 가서 신청을 해도 이 소득인정액이 올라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수급자는요, 2025년에는 약 736만 명 정도 생각이 되고요. 약 26조 1,000억 원 정도. 어쨌든 70% 지급하는 것은 여기에 지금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법으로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은 매년 올라간다는 거죠. 네. 또한 이 소득평가액, 소득인정액은요, 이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으로 하죠. 그래서 근로소득, 특히 공적 이전소득, 연금소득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연금소득. 이 베이비부머들의 국민연금 금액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소득 인정액은 올라갔는데 여러분 국민연금 많이 받는 사람은 무조건 탈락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탈락됐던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공간, 룸이라고 그러죠. 받을 수 있는 여백이 충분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신청하시라는 얘기거든요. 예, 소득인정액 나눠주는 이 공식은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건데요. 여기 보니까 근로소득에서 작년에는 110만 원 공제를 해줬는데요. 여기 112만 원이 공제됩니다. 네, 이것은 조금 인상이 됐네요. 그리고 이 우리 부동산 이 공제해주는 금액은 전년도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소득인정액 여기 공식이 있지만 복잡하다. 탈락되신 분들은 즉시 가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2025년도 기초연금 지급 기준 보니까 단독 가구 기준으로서 물가상승률 2.3%. 네, 물가상승률이 2.3%로 정부가 발표를 했죠. 기초연금도 2.3%가 올라가요.
국민연금도 올라갑니다. 이런 뭐 군인연금, 사학연금, 이러한 이 공무원연금 이런 데도 2.3%가 올라가요. 이것은 법으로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독 가구 기준에서는요, 34만 3천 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올랐죠. 작년에 33만 4,810원이었었죠. 네, 여기서 34만 3천 원. 자, 지급 금액은 얼마냐? 단독 가구는 34만 3천 원. 부부 가구는 20%가 줄죠. 54만 8천 원입니다. 우리 평균 수명이 86세인데요. 이 부부 가구가 이 54만 8천 원을 기초연금을 받으면은 평균 수명까지 사신다고 보면 얼마 받느냐? 1억 4,400만 원. 여러분, 이거 작은 금액 아니죠. 정부에서 세금으로 여러분들 부부 가구 1억 4,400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여러분 꼭 타셔야 됩니다. 꼭 타셔야 돼요. 저는 기초연금 100% 지급을 주장을 했었는데 이게 이 형평성, 공정성이 문제가 되니까 일부 세금을 우리가 별도로 조금 모아놓더라도 여기에서 나머지 못하는 30%를 이 차등 지급해서라도 주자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70% 지급하고요. 그 다음에 40만 원 인상하겠다는 것은 지금 계엄으로 인해 혼란스럽게도 어찌 될지 모릅니다. 그렇게 이거 시간이 좀 걸리죠. 소득인정액은 228만 원, 부부가구는 364만 8천 원. 자, 그렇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이 올랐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신청하시고 지급연금액도 단독가구 34만 3천 원, 부부가구는 54만 8천 원으로 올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부터 혼자 사는 노인의 경우 월소득이 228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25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단독 가구 기준 월 228만 원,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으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선정 기준액은 지난해와 비교해 단독 가구 기준 15만 원 올랐는데 복지부는 노인 평균 소득이 11.4% 올랐고 공적연금 소득도 12.5% 올랐기 때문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기초연금 수급자는 약 736만 명, 관련 예산은 29조 1천억 원입니다.
네, 보건복지부가요, 바로 오늘이었었죠. 1월 1일 2025년 기초연금 지급 기준을 발표했는데요. 네, 상당히 많이 오른 걸로 보여집니다. 네, 재산 가치로 보면은 뭐 3, 4천만 원 이상 여러분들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58년생, 59년생, 네, 이 탈락하셨던 분들은 1월 달에 바로 신청하셔야 돼요. 또 60년생, 이 올해부터 타시는 분들, 이분들은요, 네, 여러분들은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이거를 신청하게 돼 있죠. 여러분들 그 타이밍을 놓치시면 한 달 늦게 하면요, 네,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 네, 그만큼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 네, 어쨌든 보건복지부 2025년 기초연금 발표했는데 여러분들 모두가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지급 심사는 공무원들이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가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